원아웃의 주자 이 루. 마무리 김원중과 삼 번 타자 김현수의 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에서 걷어냈어요. 김현수 타구가 오른쪽으로 가나요, 가나요? 우익수 뒤로 갑니다. 담장 밖으로! 김현수의 한 방이 다시 한번 경기 흐름을 바꿔놓습니다. 올 시즌 첫 번째 홈런을 절체절명의 순간 팀을 구해내는 투런포로 장식하고 있습니다.
자, 엘지 트윈스 더그아웃까지 달려갔던 김태군. 지붕을 이제 미처 보지 못하고 뛰었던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
예.
저 지붕에 떨어질 때 정말 꽝 소리가 나거든요.
오.
네, 놀라는 선수들을 보고 제가 겁쟁이라고 놀렸었던 기억이 납니다.
네. <laughs> 저 놀랄 것 같은데.
<laughs> 저 놀랐죠. 네.
어. 저희한테도 소리가 좀 들릴 정도였으니까요.
그렇습니다.
자, 김태군 포수. 자, 김현수. 엔씨 시절에 또 함께 했던 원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이 구째. 김현수 힘껏 때렸습니다. 오른쪽 뻗어갑니다.
와,
계속 갑니다. 아직도 갑니다. 담장 오른쪽 무너뜨립니다.
봤어요.
김현수가 트윈스의 첫 번째 추격하는 점수를 만들어냅니다. 김현수의 홈런.
엘지는 추격하는 점수를 빨리 만들어냈고요.
지켜가고 있는 이승현 왼손 투수. 밀어냅니다. 왼쪽으로 뻗어갑니다.
어, 잘 맞았어요.
김현수의 타구가 담장을 넘었습니다.
계속해서 빠른 공의 타이밍 맞지 않았는데 지금도 좀 늦게 맞은 듯한 느낌인데 밀어서 넘어갑니다. 와, 오히려 신민재 선수의 도루 실패가 <laughs> 홈런으로 이어졌습니다.
김현수의 올 시즌 삼 호 홈런. 그리고 초구 바깥쪽 볼 당깁니다. 멀리 가는 타구, 김현수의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김현수의 솔로포. 선두 타자 김현수의 홈런, 올 시즌 다섯 번째 곡선을 라이노성으로 그립니다. 이렇게 또 한 점 삼성에게서 멀어지는 엘지 트윈스, 점수 육 대 이, 넉 점 차의 경기를 만듭니다.
과연 이 문성현 선수는 얼마큼 이 침착하게 공을 잘 던지죠.
어, 통산 맞대결이 일 할 이 푼밖에 되지 않아요.
음.
두 선수 맞대결이 이십오 타수 삼 안타였습니다. 물론 그 삼 안타 중에는 홈런이 하나 포함되어 있고요. 김현수의 카운트입니다. 쓰리 앤 원. 오른쪽 높게 타구 넘겼죠. 김현수.
이 타자가 바로 김현수입니다.
네, 이 득점권에서 본인을 이 상대로 해가지고 아주 공격적으로 계속 이 싸움을 걸어왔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는 계속 노리고 있었어요. 그리고 쓰리 원 카운트라는 건 이 투수는 본능적으로 스트라이크를 가운데 밀어 던집니다. 이거를 놓치지 않은 이 김현수 선수, 득점권의 해결 또 타이트한 경기에 해결사의 능력을 보여주네요.
아무리 후배들에게 많이 맞아도 지금은